아침 저녁으로 쌀쌀한 날씨입니다. 감기에 조심하시기를 바랍니다. 평소 월, 화, 목 일주일에 삼 일 정도 주보를 가지고 전도를 나가는데 얼마 전 사막타운 앞을 지나갈 때 젊은 엄마 아빠가 아이의 손을 꼭 잡고 지나가는 모습이 참 보기에 좋았습니다. 그런 가정을 꾸려나가는 것, 모든 부모님들의 바람이고 하나님 아버지께서 기뻐하실 일일 겁니다. 이십팔 일에 우리 경현 형제가 결혼식을 올리게 되는데 이 땅의 모든 가정을 꾸리는 젊은 남녀들이 행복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하나님께서 받지 않은 제사 때문에 가인이 화가 나서 동생 아벨을 죽였고 하나님께서는 그 가인을 에덴 동산 앞 놋 땅에 배회하게 하셨습니다. 그때 가인이 아내를 만나 결혼하게 되죠. 그 아내는 도대체 누구일까요? 유대 랍비들은 그 아내가 아담과 하와의 또 다른 딸이라고 여깁니다. 바꿔 말하면 아담과 하와는 가인과 아벨만 낳은 게 아니라 다른 자식들을 많이 낳았던 것이죠. 그 중에 한 여자를 취해서 가인이 혼인을 했고 자식을 낳은 것이었습니다. 그 가인으로부터 에녹, 이랏, 므후야엘, 므두사엘, 라멕의 후손이 이어집니다. 야발은 가축 치는 자의 조상이었고 유발은 퉁소, 곧 음악의 조상이었고 두발가인은 구리와 쇠 장인의 최초였습니다. 그렇듯 창세기 사 장의 족보에는 이 세상에 떵떵거리고 이름값을 날린 사람들이 등장하죠. 창세기 오 장의 족보는 다릅니다. 아담으로부터 죽은 아벨 대신 셋이 태어나고 에노스, 게난, 마할랄렐, 야렛, 에녹, 므두셀라, 라멕, 그리고 노아로 이어지는 족보죠. 평균 구백 세 이상을 살았고 므두셀라는 구백육십구 살을 살았습니다. 그래서 아담과 그 구대손 라멕은 오십육 년간 동시대를 살았고 노아는 홍수의 아브라함과 오십팔 년간 동시대를 살았습니다. 믿음의 유산이 잘 이어지는 것이죠. 믿음의 가정, 그중에 어머니로부터 신앙의 유산을 자식들이, 자손들이 이어가는 것처럼 말입니다. 정리하자면 그렇습니다. 창세기 사 장의 족보는 떵떵거리고 세상의 이름값을 날리지만 하나님과 무관한 족보의 대표성을 띈 사람들이 등장하고 창세기 오 장의 족보에는 세상에 유명세를 날리진 않았지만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과 친밀한 후손의 족보가 등장한다는 것이죠. 물론 거기에는 이름이 나오지 않는 사람도 많이 있었지만 대표성을 띈 사람들의 이름입니다. 아무쪼록 이십팔 일 날 결혼식을 올리는 경현이도 행복한 가정을 꾸렸으면 좋겠습니다. 또 준영이와 동욱이도, 혜지, 하림이, 성준이도, 수영이와 준영이도, 임균이와 세민이도, 민주, 민웅이, 민혁이도 그렇게 아름다운 가정을 훗날 꾸려서 하나님 보시기에도 부모가 보기에도 행복한 가정과 후손의 족보를 이어나갔으면 좋겠습니다. 아니, 이 땅에 결혼하는 모든 자녀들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과 친밀한 그런 관계를 이어나가는 멋진 족보를 써내려가는 것, 부모의 바람이요 하나님의 바람인 줄 믿습니다. 오늘 남은 하루도 복된 하나님의 은총이 함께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샬롬.